왔어요? 어우, 기대된다. 오, 기대된다.
우와.
우와.
쟁반을 들고 오시는데? 우와. 우와.
아니, 뭐, 킹크랩이 다리가 이렇게 많아요? 다리가 몇 개야, 이게? 늘린 거 아니에요? 한 마리예요?
와, 마늘향 엄청 세.
아, 저거 봐.
나 이거 한 다섯 개 먹고.
아. 와.
와, 부러워요.
아!
5개 먹고.
아, 좋다. 야, 정말 맛있네, 이거. 어우, 어떻게 이렇게 잘했을까? 이게 저기 뭐야, 볶은 거지?
야, 그냥 찐 거예요. 마늘 올려놓고.
애가 그냥 살이 그냥 탱글탱글하고 내가 항상 그 이야기했던 그 본연의 맛, 그냥 바다가 들어있는. 아, 이거 끝난다.